6월 넷째 주 역경의 탑이 초기화되었는데요. 이번 역경의 탑이요, 개인적으로는 파티들이 전부 다 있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쉬운 역경의 탑이 아니었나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보죠. 자, 일단 잔향의 탑인데요. 이 잔향의 탑은 딱 보시면은 접대가 누가 봐도 카를로타 접대죠. 일단 응결 저항 감소 있고요. 해방 발동하면 크피도 증가되고 스킬 피해 보너스가 증가되는데 최대 4stack 중첩이에요. 이거는 진짜 누가 봐도 카를로타 접대 아니에요? 아, 물론 우리 저기 능량에도 조금 받아 먹을 수 있긴 한데 생각해보면은 카를로타가 다 받아 먹을 수 있죠. 이번에 보스도요, 스카가 나왔는데요. 처형자는 조금 둘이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카를로타가 이제 아무래도 범위가 그렇게 넓진 않잖아. 이쁘게 모여줬으면 좀 빨리 잡았을 거고, 아니었으면 좀 두 번 사이클 돌리는 그런 단점이 있긴 했을 거예요. 근데 그 다음 이제 스카 같은 경우는 얘를 좀 어려워하는 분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얘가 패턴이 너프돼가지고 지금은 거의 뭐 샌드백이죠. <laughs> 그리고 카를로타로 하셨던 분들은 애초에 스카 패턴을 거의 안 보고 하셨을 거라 보긴 해요. 여러분들 스카 패턴 보고 잡았어요? 일단 카를로타로 하신 분들은 아마 스카 패턴은 크게 신경 안 쓰고 잡았을 것 같긴 한데, 내가 만약에 스펙이 안 좋다, 아니면은 카를로타가 없었다, 이런 분들은 넉백기를 좀 조심했으면 됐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울림의 탑인데요. 울림의 탑은요, 이거는 아마 장부 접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제 곧 루파가 나오잖아요. 루파까지 고려해서 버프를 좀 해준 것 같습니다. 용융 저항 감소 있고요. 그 다음 용융 피증 버프 있고요. 거기다가 변주로 이제 피해 입히면은 추가로 범위 공격 발동. 이거는 그냥 용융 애들이면 다 받아먹을 수 있는 그냥 그런 거죠. 뭐 앙코도 가능하고요. 근데 예상에는 장부, 그 다음에 이제 루파까지 그렇게 해서 접대를 좀 고려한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이성 무장이 나왔는데요. 이 이성 무장이 좀 날라다니는 몬스터여서 사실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대신에 뭐 장리라든지 브렌트 같은 경우는 추노가 상당히 좋아가지고 얘네로 했을 때는 크게 문제는 없을 거로 보긴 합니다. 추노기가 좀 딸리는 캐릭터, 뭐 까멜리아라든지 이런 캐릭터로 한다면 아마 불편했겠죠. 심지어 만약에 여기서 서포터를 이제 설지를 쓰잖아요. 설지를 쓰면은 몬스터가 날아다닐 때 공격을 못 넣어요. 그러면 당연히 협주도 안 차겠죠. <laughs> 그래가지고 이런 데서는 설지를 사용하는 걸 비추합니다. 이런 이성무장 같은 애는요.
자, 이번엔 가운데 심연의 탑인데요. 이번 심연의 탑은요, 와, 이거 진짜 접대가 그냥 확실합니다. 누가 봐도 띠띠를 위한 접대거든요. 일단 기류하고 용융 저항 감소 있고요. 거기다가 해방 발동하면 최대 체력의 120% 피해 입히고요. 그 다음에 뒤에가 되게 큰데요. 풍식 효과를 보유 시 방어력이 30% 감소. 이거는 카르티시아, 샤콘 쓰라는 거죠. 30% 감소여가지고 진짜 카르티시아 조합이 제가 스펙이 이렇게 높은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찢었어요. 엄청 편하게 찢었어요. 저 보시면은 스펙이 이거밖에 안 돼요.
분리와 융합, 그것으로부터 나온 힘.
심지어 1코 하나가 공포예요. <laughs> 나는 튜너를 꼬라박았는데, 아, 물론 중간에 내가 공략 작성하느라 3일 휴방하긴 했는데, 아니 나는 <laughs> 꼬라박았는데 하여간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하여간 이런 저스펙의 카르티시아도 그냥 찢었습니다. 진짜 편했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이 샤콘 있고 카르티시아 있는 분들은 이번 뭐 네온의 비늘, 얘 심지어 패턴도 샌드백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조금 그럴 수 있는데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이 돌멩이는요 거의 뭐 보이지도 않고요. 카피타네우스였는데 바로 나오진 않아서 얘가 나온 다음에 그때 딜 넣어주시면 되고요. 오류 같은 경우도 날라다니긴 하는데 애초에 뭐 카르티시아로 딜 넣을 때는 크게 불편하진 않았는데 애초에 버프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찢었습니다. 이번 역경의 탑을 좀 해보고 느낀 부분을 좀 이야기해보았는데요. 결론만 말하면 접대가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캐릭 조합이 갖춰진 분들은 좀 쉬웠을 거고요. 만약에 내가 뉴비다 또는 파티가 별로 없다 이런 분들은 원래 힘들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나중에 좀 되면은 시간 지나가면은 그때 돼선 아마 편해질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